안녕하세요. 에, 주식회사 KCC창호유리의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 어디 왔냐면요, 에, 여기 천안입니다. 천안. 천안에 왔거든요. 그 금성아파트라고 개천 옆에 있는 아파트는 지은 지가 한 삼십 년 넘었을 거예요. 그래서 창호가 여기 일 호 라인인데 여기도 교체할 거고요. 이제 이쪽에 봤을 적에 여기도 교체할 거고요. 여기도 교체할 건데, 어, 일 호 라인에 여기 되게 사용도가 좋네요. 보니까 이쪽은 뭐 비상구가 없어서 저쪽에다 여기다 문만 만들어도 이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오래됐어요. 오래돼서 예, 여기도 교체할 거고요. 근데 여기는 이 보드 붙여서 이 사이 넣어가지고 양로이 넣어가지고 저 방범 방충망까지 해드릴 거고요. 또 이쪽, 이쪽은 그 사장님이 벽지를 또 뜯어 놓으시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여기에다 이 보드 해가지고 정리해서 다 해드릴 거고요. 자, 이쪽에 그 세탁실입니다. 그래도 평수가 꽤 크게 나왔네요. 옛날, 옛날인 거라 여기도 할 거고요. 자, 안방으로 가겠습니다. 안방. 안방에 가서 안방도 교체할 거고요. 지금 여기가 이제 옛날에 진 거라 턱이 높아요. 근데 이 턱을 뭐 까내고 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저희네가 뭐 최선을 다해서 예, 여기에 맞춰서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창이 오래되다 보니까 세상에 보세요. 이런 게 여기서 피었어요. 씨앗이. 이 씨앗이 새가 물어다 놨는지 이렇게 피었네요. 엉망이죠. 비가 다 속으로 들어와 가지고 다 결로 생긴 거예요. 이게 밑으로 생겼고, 뭐 타일 다 아작났고, 이쪽에 뭐 보일러실이 있네요. 보일러실은 어, 보일러는 또 용량은 큰 거 했네. 나비엔을 했는데 이쪽 벽도 제가 음, 저거 단열해 가지고 해드릴 거고요. 해서 이 창호가 오래됐는데 이게 다 바람 불고, 요 개천이잖아요. 개천인데 바람 불고 하면 덜렁덜렁 거려 가지고 불안하고 그런다는데, 이분은 이제 집을 사가지고 오셨는데 요 밖에 보면은 난간대에 이것도 하얀 거 있죠. 위에서 저 위에서 저기 보니까 뭐가 떨어졌네 보니까. 아이고, 다 빠져가지고 다 빠졌네요. 일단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 보니까 위에가 저기 석회 가루가 다 떨어지네요. 아, 여기도 있고요. 위에가 다 썩었네요. 이런 데는 실리콘 많이 쳐야 되고, 이거 보세요. 보시면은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쪽도 한번 볼게요. 어휴, 이런 데 실리콘 잘 쳐야 돼요. 아, 그리고 안에 실리콘이 하나도 안 쳐 있네요, 보니까. 그래서 여기를 제대로 공사를 해가지고, 아, 오후에 내가 완공된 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따 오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유리, 어, 창틀만 뜯었거든요. 뜯어서 보니까 위에 아우, 심각하네요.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딱 걷어내고 이런 습좀 다 걷어내고 그렇게 해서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할 거고, 아유, 이쪽은 아예 실리콘도 안 찼네. 아예 안 찼네. 바닥을 싹 갈아가지고 깨끗이 해가지고 이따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저희 직원들이 이제 점심 먹으러 갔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내가 서울 올라가야 돼서 지금 점검을 일단 시공한 걸 좀 점검을 한번 합니다. 이렇게 또 깔끔하게 이렇게 했고요. 여기 방범방충망으로 했습니다. 얘는 이렇게 뭐 두들겨 부셔도 어, 까지도 않고 가위로 잘라도 어, 저거고요. 또 이쪽으로 와서 이쪽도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이 복도 쪽이라 되게 춥습니다. 그래서 이백사십이 바로 해가지고 저희가 방범방충망 넣어서, 예, 방 두 개고 여기는 저 세탁실입니다. 세탁실도 원래 단창인데 이중창으로 했습니다. 이렇게 방범방충망 넣어서 실리콘 맞게 밖에는 지금 마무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점심시간인데 지금 밥 먹으러 간 사이에 제가 좀 찍고, 이쪽 방은 이제 해서 이보드 붙였어요. 이보드 붙여서 여기는 몰딩을 해달래요. 몰딩을 요 저희는 이렇게 할 거고요. 예, 해서 이렇게 할 거고요. 어, 이쪽 방도 아직 이보드는 안 붙였거든요. 이쪽에 이제 창만 이렇게 교체를 했고, 또 이쪽으로 와서 어, 여기 지금 세탁실, 세탁실도 이중창으로 해가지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탁실 단창이었어요. 예, 이중창으로 가는 거고요. 저희 여방도 이중창으로, 이중창 이제 그 여기도 이십육 밀리미터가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이중창으로 이렇게 해서 했고요. 또 이제 앞으로 나가서 앞이 좀 엉망이죠. 뜯어놓고 보니까 앞이 너무 엉망이네요. 여기는 이제 공투를 이제 했거든요. 공투를 해가지고 실리콘 저 밑에 폼을 쌓아놔서 이걸 실리콘 이거 눌러 놓은 거예요. 이걸요. 올라오지 말라고. 그리고 뜯어보니까 여기가 엉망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이렇게 다 정리했고요. 지금 위에서 물이 한 방울씩 뚝뚝 떨어져요. 떨어지는데 어, 또 완벽하게 해가지고 실리콘 막 많이 쳐서 최대한 잘해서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저는 오늘 서울을 지금 또 현장이 또 있거든요. 서울 현장 또 가서 또 거기 또 영상도 찍어야 되니까 오늘 저 천안, 예, 여기 연선동인가요? 동남구 연성동? 연성동인가? 그렇습니다. 금성아파트라고요. 일 동, 이 동, 삼 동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어, 영상을 찍고 마무리도 찍었어야 되는데 좀 서울 현장이 또 있어가지고 그렇게 가느라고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그래요. 또 연락 많이 주시면요, 천안이고 어디고 많이 해드리니까요. 시간 되는 대로 어, 연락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CC창호 유리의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은 어디 왔냐면요, 어, 상계동에, 상계동인가요? 여기 저 무지개 마을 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에, 바닥도 지금 다 썩어가지고 물이 다 질질 해가지고 난리였고, 여기 라운드 창인데 라운드 창을 못 해요. 그래서 이 건너 보다시피 창을 저런 식으로 나눠야 돼요. 앞에 식으로 나눠야 되고, 여기 지금 다 뜯었는데 여기 지금 다 긁어냈거든요. 결로 생기고 난리 났어요. 그래서 요것도 요거 이보드를 곡자를 우리 딱 옆 붙이신 분이 한 분 계시거든요. 그거 한번 이따 보여드리고요. 저쪽에 지금 저쪽도 지금 그 철거를 하는 중인데 뭐 사이가 다 떠가지고 이렇게 새가 다 떠가지고 비가 다 들어와서 엉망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교체할 거고요. 지금 뭐 들어오는 방도 이 사이로 해가지고 이중창으로 해서 그 벽 속에 다 비어있는 걸 다 폼 싸가지고 주인 어르신, 주인 그 사장님이 보고 또, 음, 내 영상을 많이 봤대요. 한 몇 년간 봤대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갈 거고요. 안창도 바꿀 거고. 자, 여기, 여기 있는 창은, 여기 뜯은 창들은 뭐냐면요, 밖에는 알루미늄이었고 안에는, 에, 어떤 창이었냐면은 그 돌덩어리를 만드는 창이 있어요. 내가 이따 내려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릴 테니까, 어, 이따 또 완성되면 제가 영상 나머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 주식회사 KCC창호 유리의 성상문 이사입니다. 오늘 어디 왔냐면요, 여기 중계동, 어, 여, 여기 무지개 마을인가요? 네, 무지개, 무지개 마을이요.
네네, 요 무지개.
지금 여기도 그 고문 좀 닫혀주세요.
아, 이쪽.
네, 그 현관문을 좀 닫혀주세요. 여기가, 어, 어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자, 여기 방도 저희네가 많이 했고요. 이사이로 했고요. 이사이라는 모델로 했고, 지금 여기가, 여기가 주변에 병원이 많죠.
아, 여기 백병원, 을지병원, 원자력병원,
음, 뭐, 을지병원, 원자력병원. 그래서 사이렌 소리가 엄청나더라고요.
응급차들 엄청 많이 다녀요.
어, 많이 다니죠.
네.
좀 여기서 몇 년 사셨어요?
한 십 년 이상, 네, 이십 년 가까이 돼.
한 십 년 이상 살았어요. 어, 이 문 딱 닫혀놓으니까 밖에 소리가 거의 안 나죠.
어, 하나도 안 나는데.
어, 내가 이거를, 이것 때문에 오늘 영상 찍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저 앞에가 라운드 창이 있어가지고 그걸 하나 만드는데 시간 엄청 걸렸어요. 지금 한 네다섯 시간 걸렸을걸요?
아, 예.
어, 세상 조용하죠?
네, 너무 조용한데.
<laughs> 자, 이쪽으로 한번 올게요.
네.
자, 이쪽은 보시면은 여기가 뭐, 뭐 바닥에 뭐 깔아가지고 있었는데 여기를 지금 다 드러내고 우리가 철거 다 해드렸거든요.
네, 맞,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 실리콘도 이런 미장을 다 쳤고 이렇게 실리콘 많이 쳤죠.
네. 어우, 거기.
예. 그런데 지금 뭐 남을 비교하는 건 아니지만은 지금 저 옆에 고정창들 했잖아요.
네네, 그 앞에.
했는데 밖에 실리콘 하나도 안 쌌죠. 유리에는.
네.
예, 예.
창하고 틀 사이에 없네요, 진짜.
근데 저런 데서 비가 셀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어, 저희네는 요거 이제 요걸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지금 밖에서 쌌어요.
밖에서 실리콘 쌌거든요.
네.
쌌는데 어떻게 싸냐? 이 틀은 전체적으로 다 하고, 다 하고서 요 창을 유리 하나 끼면은 요 손을 놓고서 여기서 쏘는 거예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쏘고, 요거 한 장 놓고 요 쏘고 또 놓고 쏘고 또 놓고 쏘고 또 놓고 쏘고 또 싸가지고, 이제 여기는 쌀 수가 없잖아요. 군역이 없으니까.
그렇죠.
여기는 여기서 요쪽에서 손을 이쪽으로 대고 요, 요쪽으로 대고 요렇게 대고 요 바깥으로 손을 대고 이렇게 쌌어요.
아,
싸가지고 내부까지 다 쌌거든요.
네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보드를 붙였거든요. 여기 결로 많았잖아요.
아, 여기 곰팡이가 많이 있더라고요.
예, 예, 엄청 많았는데 여기 구조가 좀 특이해요. 근데 여기가 우리가 이보드를 여기를 꺾어서는 못해요. 근데 우리 기술자분이 이보드를 꺾어서 하시는 기술자가 한 분 계세요.
네.
그분이, 그분이 오셔가지고 이걸 오늘 다 해드렸거든요. 너무 이쁘게 나왔죠?
네네.
예, 집이 샷시만 교체해도 확실히 틀릴 거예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쪽에 이제 방이잖아요.
네.
방은 여기 이중창을 했어요.
네.
이중창을 했어요. 여기 넘어다닐 때 조심해야 돼. 왜 그러냐면 모르고 여기를 그 실리콘을 저거하면 안 되니까 잘 넘어오세요.
네. 네.
잘 넘어오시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보세요. 막 미장 쳤죠?
어, 네.
많이 쳤죠? 실리콘 엄청 쳤죠?
끝에까지, 끝에까지 주세요.
그래서 여기가 전에는 비가 다 새가지고 밑에가 결로 생기고 막, 막 이끼도 생기고 했잖아요. 이제 거의 없을 거예요.
네. 어,
그리고 이쪽에 이제 요것도 문을 좀 닫힐게요.
네. 어, 조용.
네, 조용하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저쪽하고 똑같이 그렇게 쌌어요. 똑같이 해서 여기서 이제 저쪽을 한번 보세요.
어, 보이네요.
네, 보이죠?
네.
실리콘 많이 쌌죠?
네.
위에까지 다 싸가지고 어쨌든 우리로서는 최선을 다한 거고, 이쪽에 그 바닥 저기 여기서 실리콘 보이네요.
어, 예.
저기 지금 이렇게 검은 건 나와 있죠? 저게 프라이머 많이 발라서 저기 밑으로 흘러내린 거예요.
네.
여기 이제 아파트 도색한 지 얼마 안 됐나요?
아, 네. 아, 이번에 도색했어요.
이번에 도색했어요.
네, 얼마 안 돼요.
근데 이제 우리가 시-, 프라이머를 많이 바르니까 저기 흘러내린 거예요.
아, 그래서 보이는.
예, 그래서 이제 아랫집도 이렇게 보면 아랫집 같은 데는 이렇게 보니까 아랫집은 또 실리콘 별로 안 쌌네요. 그래서 이 실리콘이 노후된 아파트는 무조건 최선입니다.
네.
최선.
네.
그래서 요것도, 요것도 이 보드로 이렇게 딱 마감하니까 집이 깔끔하죠.
예.
어, 그래서 여기는, 어, 지금 이제 요, 요, 요 방으로 가죠. 그쪽, 그쪽으로 들어가시죠. 네, 여기로 들어가죠. 여기는 지금 도배 정도만 하고 사실 거예요?
네네.
도배 정도만 하시고, 자, 그러면은 여기는 그 누님이 의정부에서 우리 회사에서 한 이 년 전에 공사를 한번 했을 거예요.
네. 네네, 맞아요.
그 누님 소개로 한 거 아니에요.
네, 눈이,
근데 저 유튜브는 지금 몇 년 동안 봤죠? 예, 몇 년 동안 보시고 하나도 안 빠지고 다 보셨더라고 보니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믿음도 가고, 뭐 또 누님이 했기 때문에 또 누님이 또 추천을 해가지고 한 거거든요.
그렇죠. 옆에서.
그래서 원래 지난주에 하려다가 지난주에 못 오고, 그날 비가 와서 못 오고, 오늘 이제 오늘 비가 좀 안 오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오늘도 다행히 비가 온다더니 비가 안 왔네요.
네. 예, 비가 오는 바람에.
그래서 여기 상계동에 요 무지개 마을은 다 이렇게 라운드 이, 이 가해 라인만 일 호 라인만 예를 들어 그래요. 끝에 라인만 다 이러다 보니까 다들 그렇게 성형을 했는데, 그래서 오늘 요 공사를 끝나고 원래 이것저것 다 하려니까 처음에 샷시 하기 전에는 엄두가 안 났는데 샷시만 하고 나니까 나머지 공정이 편하겠죠.
네네. 아, 예, 저.
뭐, 뭐 종합적으로 뭐 도배만 하셔도 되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 여기 이제 내가 올 겨울에 이제 한번 올 거예요.
아, 네.
한번 와가지고 후기를 한번 찍을 거예요.
아, 네.
왜냐면 여기서 십 년 이상 살았다니까.
그렇죠. 네.
여기 지금 재건축이 한 뭐 지금 말은 떨어졌는데 떨어져도 십 년이에요 앞으로.
아, 그렇죠.
그러면 이거 한 뭐 돈 한 뭐 얼마 뭐 몇백 들여서 했는데, 들여서 했어도 우리가 십 년이면은 한 달에 그냥 백만 원씩 잡읍시다.
네.
저 일 년에 백만 원만 잡아도 난방비에서 그 비용 빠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창호는 예, 요렇게 해서 지금 이제 보다시피 이렇게 저희네가 이제 완벽하게 했으니까 하여튼 잘 쓰시고요.
네. 네.
뭐 도배 정도만 하시고 뭐 주방 뭐 좀 손 보시고 뭐 욕실은 뭐 돼 있다며요. 예, 그래서 그런 것만 하시고 사시면 뭐 깔끔 위에 뭐 도배 정도만 하면 되겠네요.
아, 예.
자, 그래서 오늘은 내가 여기 상계동에, 예, 아, 저 중계동이죠. 중계동에 여기 그 저기 무지개 마을에 와서 예, 공사를 마치고 갑니다.
아, 예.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도 보시고 또 많이 또 소개해 주시고요. 예, 또 이런 내가 여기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이런 아파트가 있으니까 이렇게 공정이 힘들어요. 그래서 공정이 우리 직원들이 되게 힘들었는데 오늘 너무 힘들게 해서 내가 이 영상을 하나 찍어서 하나 올립니다. 그래요. 오늘 잘하신 것 같죠?
아, 예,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하여튼 수고하시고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감사합니다.